자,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 1월 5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7시 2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 원익홀딩스 분석을 제가 해드릴 건데 일단은 장중에 거의 마이너스 9%까지, 그죠? 마이너스 9%까지 좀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왜 나왔는지 제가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뉴스 해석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차트 방향에 대해서 제가 오늘 확실하게 진단을 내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시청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꾹꾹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이거 복이 찾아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원익홀딩스 이 고점에서 이 많은 이제 사람들이 더 갈 것이다. 그리고 유튜버들도 이제 더 갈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제가 이제 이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거라. 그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것이다라고 제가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그죠? 1월 2일 날 이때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 예상치 못한 매각 소식 나왔다. 그래서 아무도 몰랐던 이용한 회장의 계획 이러고 이제 영상 올려드렸는데 한번 내용 한번 들어볼게요. 보면은 지금 43,850원 여기를 넘었기 때문에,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일단 매물대가 뭐 크게 없으나 그래도 지금 매물대보다는 차익 실현 물량에 대해서 조금은 염두를 해둬야 된다. 그래서 그러니까 쏟아지면은 한번 이제 42,950원, 그죠? 조정받으면은 42,950원짜리 여기까지 열려 있고 2차 자리도 있어요, 여러분들. 2차 자리 이제 뭐 38,100원짜리 요 자리. 여기서는 이제 뭐 반등이 세게 나올 겁니다. 세게 나올 건데 일단 여기까지는 아직은 염두를 하지 않고 있어요. 일단 1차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1차적으로 42,950원 여기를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1월 2일 날 앞으로 조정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어디까지? 일단은 1차적으로 42,000, 그죠? 42,950원짜리 여기가 1차 저항 라인, 지지 라인, 그죠? 1차 지지 라인 될 것이다. 그리고 밑에가 이제 2차 지지 라인 될 것이다. 미리 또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뭐 제가 좀 이따가 설명드릴 건데 차트는 여기 저기, 그죠? 여기 4만 지금 43,850원짜리 여기를 저항을 안 받고 이게 바로 뚫었단 말이죠. 이때, 그죠? 장대 양봉을 이때 뚫었기 때문에 이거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더 간다고 외치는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거의 뭐 도박쟁이죠, 도박쟁이. 그러니까 리스크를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오늘 급락 나온 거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 대점들. 그러니까 제 방송 보고 여러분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긴 말하지 말고요. 아시겠죠? 자, 일단 뉴스 재료들 한번 쭉 볼게요. 자, 비싸도 살게요. 줄 섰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주목 폭주하고 있다 해가지고 지금 영업이익이 300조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두 회사 합쳐가지고. 자, 삼성전자 155조 원, SK하이닉스 148조 원을 글로벌 IB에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제가 알기로 2019년도인가 2021년도인가 이때 거의 100조 원, 105조 원인가 이때 한번 영업이익 찍었었거든요. 그 뒤로 지금 최대치 찍고 있는 거죠. 그죠? 지금 반도체 가격이 지금 거의 65%, 그죠? 60에서 65%가량 급등을 하고 있어요. 지금 원재료비도 상승했고, 지금 뭐 이렇게 고가의 반도체를 줘도 지금 줄 서겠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반도체 지금 특수 상황이잖아요. 특수 상황. 그죠? 반도체 특수가 지금 터진 겁니다. 지금 AI 데이터 센터가 확장되면서, 그죠? 확장이 되면서 반도체 어떻게 보면 이제 특수 상황이 열린 건데, AI가 없었으면요, 반도체는 여러분들 지금도 죽쓰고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AI가 살린 거죠. 그죠? 그래서 이번 기회, 여러분들, 이번 진짜 2016년 장에 여러분들 진짜 돈 많이 버셔야 됩니다. 이번이 진짜 대불장, 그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번 장은 무슨 장? 대불장이에요. 대불장, 여러분들. 자, 삼성전자 4분기 잠정 실적 이번 주 공개됩니다. 이번 주 공개되고, 지금 증권사에서 전망 이론은 17조에서 20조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뭐 17조가 나오든 20조가 나오든 어쨌든 어닝 서프라이즈, 그죠? 어닝 서프라이즈로 연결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면 늘수록 누구한테 이득이다? 바로 원익 홀딩스한테 이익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IPS 그리고 원익 머티리얼즈, QNC가 지금 삼성전자와 협력을 하고 있고요. 공급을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들이 돈을 벌면 벌수록 어떻게 된다? 지주사인 원익 홀딩스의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자, 일단은 이제 오늘 급락한 이유, 이제 오늘 삼성전자가 급등이 많이 나왔어요. 그렇죠? 오늘 거의 8%가량 급등이 나왔고, 자, 오늘 거의, 그죠? 7.86% 거의 8%가량 급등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고, SK 하이닉스, 자, SK 하이닉스도 2.8% 종가 마감했는데, 자, 지금 삼성전자 이제 NXT, 그죠? NXT에서 지금 8.6%까지 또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도 이게 오늘 8시까지인데 이게 마감이 되면은 내일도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들. 기대를 여러분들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원익홀딩스가 이제 빠졌죠. 빠졌는데 아쉬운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 뭐가 나왔다. 바로 이제 이 이용한 회장의 약간 2세들에게 좀 물려주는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미 끝났죠. 끝났어요. 자, 일단 이제 지배구조를 보시면은 이제 이용한 회장이 원래는 이제 이걸로 해야 되겠다. 펜을. 이용한 회장이 호라이즌의 지분을 100% 다 들고 있었어요. 그리고 원익홀딩, 이 주식회사 원익의 회사를 38%, 그리고 원익홀딩스를 18% 이렇게 각각 지분을 다 들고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이 호라이즌 지분, 아까 이용한 회장이 100% 들고 있었죠. 100% 들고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자식들한테, 그죠? 장남, 차남, 장녀한테 다 나눠줬습니다. 나눠줬고, 그리고 호라이즌이 지분을 이제 원익회사, 주식회사 원익을 46%, 그리고 원익이 원익홀딩스의 지분을 30%, 그리고 원익홀딩스가 이제 QNC, PNE, 머티리얼즈, IPS. 그래서 결국에는 이용한 회장이 들고 있던 이 회사를 자식들한테 다 승계를 한 거죠. 승계. 그죠? 기업 승계를 이제 한 겁니다. 근데 요게 이제 나쁜 건 아닌데, 요게 이제 지금 이제 매도가 나왔단 말이죠. 그죠? 지분 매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고점에서 좀 최대 주주 이제 회장이 매도가 나왔다. 이런 좀 프레임이 좀 씌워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뭐냐면은 이게 자식들한테 이제 승계한 거죠. 그죠? 그죠? 승계한 겁니다. 기업을 승계한 거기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재미가 있는 그런 그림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응? 보통 이거 승계한다 그러면 그렇게 막 재미, 뭐 이 자식들이 지금 뭘 잘하는 건지 안 잘하는지 뭐 잘 못하는지 이것도 검증이 안 됐죠. 그죠? 검증이 안 됐을 뿐더러 예를 들어 뭐 전문 경영인을 뭐 예를 들어 뭐 TSMC 이쪽 MC의 뭐 임원이었다. 임원이라든지 뭐 부사장급의 사람이 여기 이제 퇴사해가지고 이쪽 회사로 왔다. 그러면 그게 호재가 될 수 있어요. 자식들보다는. 왜냐? 이 사람은 검증이 된 전문 경영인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자식들은 잘 뭔가 좀 투자로서의 매력도가 많이 좀 떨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늘 지금 또 하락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기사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317억 원으로 5조 원 원익그룹을 손에 넣었다 해가지고 이 회장 자녀들 호라이즌, 그죠? 호라이즌 지금 지배력 논란이 되고 있다. 좀 아쉬운 내용이 나오는 거죠. 그죠? 고점에서. 그죠? 어쨌든 요런 소식 때문에 원익홀딩스가 어쨌든 좀 차익 실현, 첫 번째로 이제 차익 실현 물량, 그리고 좀 돌발, 어떻게 보면 이제 돌발 악재라 그러죠. 뭐 그렇게 악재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얘기를 하는 거죠. 제가 돌발 악재, 이렇게 두 가지의 이유로 오늘 급락이 나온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어쨌든 뭐 이게 좋든 안 좋든 결국에는 여러분들 차트에 다 답이 나와 있어요. 차트에 다 답이 다 나왔기 때문에 이 파동 분석만큼은 저를 따라올 사람이 여러분들 없습니다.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삼성전자 운명의 2026년. 자, 지금 이제 TSMC도 역시나 이제 완판됐죠. 물량이 다 완판이 됐고, 지금 애플과 그리고 엔비디아한테 모두 이제 완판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2나노 양산을 선언했다 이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미 삼성전자는 2나노를 이미 먼저 지금 준비 다 끝났죠. 준비 다 끝났는데 지금 TSMC가 워낙 파운드리 시장에서, 그죠? 파운드리 시장에서 거의 60에서 70%가량 먹고 있다 보니까 고객들이 다 이쪽으로 다 먼저 이제 갔습니다. 그죠? 자, 근데 이게 또 삼성전자한테 또 좋을 수 있는 게 이미 TSMC는 다 물량이 끝났어요. 그러면 고객들이 어떻게 한다? 고객들이 삼성전자를 찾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TSMC 독식의 삼성전자 수혜 예상이 된다. 이 말이 여러분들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또 이제 3나노, 그죠? 3나노도 지금 미리 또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호재니까. 자, 앞으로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엔비디아급 기업이 된다, 이런 말이 나오죠. 영업이익 100조 시대를 열면서, 네. 이건 이제 계속 설명드렸던 부분이죠. 엔비디아 200억 달러 베팅했다. 그록 샀다. 그죠? 엔비디아가 이제 그록이라는 회사를 샀죠. TPU. 아, TPU가 아니고 LPU죠. LPU. 그죠? LPU. 그래서 언어 처리 장치를 만드는 회사인데 여기를 이제 엔비디아가 베팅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이 AI가 이제 연산을 할 때 GPU, 그죠? 그다음에 뭐 TPU, 뭐 HBM 이런 걸 이제 많이 쓰는데 일단 이 GPU 다음에 LPU가 훨씬 더 성능을 잘 낼 것이다. 이렇게 좀 확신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성능적인 측면에서도 LPU가 훨씬 월등하다는 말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여기에 그록이라는 회사에 투자했죠. 투자해가지고 파운드리 부분에서 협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목표가 지금 16만 원, 그죠? 16만 원 잡고 있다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삼성전자 목표가도 말씀드렸죠. 그것도 이제 이 방에서 미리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 공장 조성에 정부가 2047년까지 700조 쓰겠다. 그죠? 이런 말이 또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이번 연도부터 이 가사도우미 로봇 시험들 출시하게 됩니다. 이제 실제 로봇이에요. 실제 로봇이고 이렇게 지금 옷을 지금 개고 있는 겁니다. 사람 같죠? 그죠? 이게 가격이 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 2천에서 한 3천만 원 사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월 구독료. 이거 한 번에 돈 주고 못 산다. 그러면 월 구독료를 한 70만 원대 내면은 이걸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미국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번 연도부터 이제 출시를 하게 됩니다. 현대 아틀라스도 지금 공장에 투입됐죠. 그죠? 그거 아까 제가 이것도 보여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그죠? 아틀라스. 그죠? 이렇게 투입이 돼서 지금 이렇게 또 일을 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직은 많이 발전해야 됩니다. 많이 발전해야 되는데 어쨌든 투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지아 현대차 공장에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이 AI 다음으로 이제 로봇 시대가 오게 될 겁니다. 지금 이미 왔죠. 이미 왔고요. 이 로봇 시대가 옴으로써 앞으로 이 AI 반도체 산업과 결합돼서 사람들이 움직일 거예요. AI 반도체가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로봇을 좀 더 자연스럽고 그리고 사람보다 조금 더 앞서서 생각하려면은 그런 반도체 이쪽이 활성화될 수밖에 없다. 자, LG도 로봇 홈 로봇 이것도 개발하면서 빨래도 개고 식사도 준비한다. 이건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손 모양은 뭐 이제 좀 관절 이거 잘 썼는데 액추에이터를 잘 쓴 것 같은데 일단 뭔가 좀 모습이 좀 엉성하죠, 그죠? 아까 보셨던 이 여기 기업 이제 노르웨이, 그죠? 노르웨이에서 개발한 이제 1X 테크놀로지, 그죠? 로봇이 훨씬 더 사람 같죠, 그죠? 뭔가. 네, LG 거는 조금 앙상하다 아직은. 이렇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기술력에서는 그 중국 기업들 가장 앞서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이거 진짜 이거 사람같이 만들었죠, 진짜. 그죠? 사람같이 만들었죠, 이거. 그죠? 여성용 로봇인데 내년부터 이제 이번 연도부터 5,000대 이상 생산을 하려고 해요. 그 머스크도 지금 이제 앞으로 로봇 매출만 30조 달러 버는 날이 온다. 그래서 1경이죠, 1경. 1경 넘습니다, 이게 돈이. 네. 자, 테슬라도 올해 2026년도에 로봇 생산 1만 대를 목표로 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5만 대 이상 생산을 할 것이다. 또 이렇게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앞으로 이제 이 반도체 산업 다음에, 반도체 사업 다음에 로봇 산업을 이제 먹거리로 선정을 했죠. 청사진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삼성전자의 매출, 휴머노이드 매출이 380조 원 될 것이다. 이렇게 청사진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반도체 다음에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된다? 바로 로봇 산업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중에 하나가 있죠. 바로 원익 로보틱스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로봇 핸드, 로봇 손을 만드는 회사인데, 여기도 지금 기술력이랑 이런 걸 이제 많이 인정을 받았어요. 인정받고 있고, 앞으로 이제 삼성전자와도 또 협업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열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평택 P5 공장, 평택 5 공장이죠. 여기도 지금 계속 공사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완공되게 되면은 요게 이제 또 원익 계열사들의 이 장비들이 또 투입이 될 겁니다. 거기에도. 그러면 앞으로 주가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계속 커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2015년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많이 달려왔죠. 그래서 2016년부터 여러분들이 이 대불장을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번 대불장의 주도 섹터 저는 딱 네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자, 원전주, 로봇주, 우주항공, 그리고 바이오 이렇게 보고 있는데, 2015년이 상승장이었으면은 2026년보다 대불장입니다. 대불장. 그래서 이 대불장에서 대장 주도권이 있는데, 첫 번째로 바닥권에서 메이저의 수급이 포착이 돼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 저의 전매 특허죠. 이 바닥권에서 지속적인 거래량 터질 때 메이저의 수급이 포착이 된 종목만 제가 엄선을 합니다. 자, 세 번째로 글로벌 기업가 그리고 글로벌 정책에 부합을 해야 되고요. 네 번째로 출발을 준비하는 이 파동 자리에 있는 종목들인데, 제가 맛보기로 제가 보여드리자면 왼쪽 보시는 게 이제 바이오 대장주입니다. 바이오 대장주 차트고요.
대표적인 제약바이오 종목이고 바닥권에서 현재 메이저들의 대량 매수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출발 전에 다수의 매집봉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오른쪽 보시면 이제 로봇 대장주입니다. 이번 연도 로봇 대장주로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바닥권에서 현재 지금 메이저의 수급과 그리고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세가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즉시 출발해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에 있다는 거죠. 자, 2015년 대장주 돌아보게 해보시면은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2011년도 바닥권에서부터 이 메이저의 수급 이제 확인했었고 2014년도 말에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잘 봐야 된다. 이거 크게 날아갈 것이다. 크게 날아갈 것이다. 말씀 제가 드렸는데 지금 고점까지 2400% 폭등이 나왔죠. 그렇죠? 현재도 진행형 중에 있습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 삼성전자 역시 제가 2014년 11월 14일, 16일에 최저점 노란 박스권 여기 밑에 보시는 최저점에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렸고 지금은 반도체 최대 수혜주로 꼽히면서 폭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한 해마다들 뭐가 생겨난다? 대장주가 무조건 생겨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미리 미리 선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은행에다 돈 넣어놓고 계신 분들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거죠. 자, 왜냐면은 현재 금리가 2.5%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1억 원을 이제 은행에다 넣어놓으면요, 한 달 이자가 20만 8천 원이요. 근데 인줄 아셨겠지만 물가 상승률 아무도 생각을 안 한다는 겁니다. 자, 물가 상승률이 지금 2.4%입니다. 연 2.4%. 그러면 실질적인 연수익은 금리 2.5% 마이너스 물가 상승률 2.4% 빼면은 0.1%예요. 그럼 0.1%는 월 1억을 이제 나눴을 때 단돈 8,300원. 그러니까 즉 10,000원도 안 합니다. 여러분들. 20만 8천 원에 대한 돈의 가치가 10,000원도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IMF 이후에 지금 최대 경제 위기가 왔습니다. 국민연금 적자 전환 시기 2041년이고요. 연금 고갈 시기는 2056년입니다. 그래서 연금을 믿고 계신다. 큰 오산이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타이밍이고 어쩌면 지금 여러분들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왔다는 거죠. 제가 이번 연도 주역이 될 섹터 종목 중에 이 바이오 대장주, 로봇 대장주, 우주항공 대장주, 그리고 원전 대장주를 제가 딱 뽑아놨습니다. 딱 뽑아놨고요. 무료 신청 방법 제가 딱 이제 보내드릴 건데, 무료 신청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요, 간편 링크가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이제 크롬 누르시고 허용 버튼 누르시면요, 바로 SMS 화면, 문자 화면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편하게. 그러면 만약에 이 중에서 받아보고 싶은 대장주 있으시다. 예를 들어 바이오 대장주면 바이오 대장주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제가 어떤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 제가 해드릴 거냐면 이런 식으로 제가 발송을 제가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주식 나눔 정보 해서 원익홀딩스 제가 이때 2015년 5월 26일 날 제가 미리 발송 제가 해드렸었고, 제가 분할 매수 타점과 그리고 기술적 분석, 수급 흐름이라든지 다양한 재료들, 분석들을 제가 꼼꼼하게 문자로 제가 발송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무료로 제가 발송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미리 이번에 선점하셔가지고, 자, 대불장 2016년 대불장 여러분들, 대불장에 올 대장주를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 빨리빨리 여러분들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원익홀딩스 역시나 이제 반도체 소부장주로 대장주에 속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이제 테라뷰도 이제 얘도 영국계 회사죠. 얘도 오늘 급등이 나왔죠. 급등이 나왔었고, 그리고 SFA 반도체도 오늘 급등이 또 나와줬습니다. 그 간밤에 그 미국 마이크론이라든지 이런 반도체 종목들이 급등이 나왔었죠. 자, 그러면서 함께 또 급등이 나왔다는 거고, 어쨌든 오늘 음봉 나온 거는 일단 첫 번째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차익 실현 물량, 그죠? 차익 실현 물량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돌발 악재, 그죠? 오너의, 어떻게 보면 이제 오너 리스크라고 하죠. 그죠? 오너 리스크. 오너 리스크로 인해서 좀 빠졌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파동 분석을 보자면은 일단 뭐 파동 분석대로, 일단 뭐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대로, 그죠? 제가 12월 6일 날에도 이때부터 이제 설명드렸죠. 그죠? 12월 6일 날 여기 이제 되돌림 파동 구간, 그죠? 되돌림 파동 구간에 있고 여기서 앞으로 이제 급등이 나올 것이다. 미리 제가 말씀드렸고, 이때부터 제가 이제 저항 라인 3개를 미리 그어드렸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옆에 보시면 이제 빨간 박스도 이렇게 지지 구간도 말씀 제가 드렸고, 그리고 11월 27일에도 제가 또 이 원익홀딩스 메이저 물량 확보가 되었고 앞으로 큰 파동이 나올 것이다. 그죠? 임펄스 파동 확률이 88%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되돌림 파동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증거 영상만 여러분들 보셔도요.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고요. 이렇게 파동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분석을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분석을. 그러니까 뉴스 재료, 여러분들 뉴스 재료 중요하죠. 중요한데 뉴스 재료 갖다가는 주가의 이 방향을 파악하기에는 한계라는 게 있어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뉴스 재료와 더불어서 뭐와 파동 분석도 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뭐가 된다. 확률이 올라갑니다. 확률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여러분들? 되셨죠? 자, 지금은 이제 42,950원 여기 이제 터치했죠. 터치했고 이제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내려온다. 그러면 얘는 이제 38,100원짜리죠. 그죠? 여기 38,100원짜리 또는 여기 35,150원짜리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는 이 두 개의 선을 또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 최초로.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반등, 여기서 이제 지지받고 이제 반등 나올 수 있고요. 또는 한 번 더 물량 턴다. 예를 들어 한 번 더 물량 털고 나서 여기서 지지받고 반등, 또는 한 번 더 여기까지 내려오고 나서 임펄스 파동, 이렇게 시작이 될 겁니다. 어쨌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빨간 선 또는 35,150원 자리까지는 만약에 내려온다. 그러면 이때는 여러분들 강력한 파동, 임펄스 파동 여러분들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거 여러분들 이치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얘는 지금 돈이 여러분들 계속 쏠렸어요. 돈이 계속 쏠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거 원익홀딩스 지금부터 분석하는 게 아니고 제가 언제부터입니까? 5월 23일, 그죠? 5월 23일 날 제가 유튜브 최초로 제가 말씀드렸던 사람들, 유튜브 최초로 증거자료 보여드리자면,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5월 23일 날 특급 종목, 그죠? 프리미엄 종목으로 제가 미리 원익홀딩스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차트 설명 제가 또 해드렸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 말로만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지금 막 분석하는 사람이 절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파동 분석이라든지 그리고 지지 구간이라든지 이런 거 정확하게 제가 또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 엘리어트 파동 구조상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의 파동보다는 자, 얘는 3파동의 3-1파, 3-1파, 그리고 여기가 3-2파, 3-3파, 3-4파, 그죠? 지금 3- 이제 5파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3-5파. 자, 그러면서 얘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한 4파동의 조정 파동이 나올 수 있거든요. 4파동. 4파는 이제 항상 조정 파동입니다. 그러면 조정이 나올 때는 좀 더 깊게 누를 겁니다. 그리고 이 3파동의 고점 있죠. 여기. 그죠? 여기 자리를 이제 지켜주는, 이제 33,000원 여기 라인을 지켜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리는 이런 식의 흐름. 그래서 저는 이런 식의 흐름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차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지지받고 이제 이 총 5개 파동 만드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가 이 5개 파동이 나온 뒤에 이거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자, 5개 파동이 나온 뒤에, 이 파동이 나온 뒤에는 그 다음부터 뭐가 나온다? 조정 파동. 자, 조정 파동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때부터 이제 상승의 5파, 상승 5파가 이제 시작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됐죠, 여러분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파동대로 가는 거예요. 파동대로 가는 겁니다.
이제 이번에 이제 조정받고 나면 이제 이때가 이제 상승 파동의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마지막 파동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번 파동 때 한 번에 좀 올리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원익홀딩스를 얼마까지? 일단은 75,000원, 그죠? 7.5만 원까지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상승, 이번 2026년 안에는 여기 여러분들 터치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여러분들. 매우 높습니다. 지금 4만 얼마야? 43,750원짜리죠. 그죠? 43,750원 종가 마감했는데 이번 연도 안에는 75,000원, 여기 75,000원까지 여러분들 달성을 할 가능성 매우 높아요, 여러분들. 왜냐? 지금은 반도체 특수상이에요. 반도체 부스트이고 그 다음에 지금 올 게 로봇입니다. 로봇. 이 두 가지의 강한 테마를 갖고 있는 게 바로 누구다? 원익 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쉽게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뭐 오너 리스크 터졌다고 해서 여러분들 절대로 얘는 쉽게 죽을 종목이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중요한 건 이제 물량을 좀 털어야 됩니다. 지금 오늘 지금 개인들이 또 들어왔죠. 그죠? 개인들의 물량이 또 들어왔는데 3거래일 연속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다는 거는 지금 유튜버들, 이상한 유튜버들 말에 좀 속아가지고 막 이런 데 올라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 저는 이미 이런 자리에서 타점 잡아드렸죠. 그 전부터. 그죠? 여기 타점 잡아드리고, 여기서 타점 잡아드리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고점에서 더 간다 외치는 사람들은 사기꾼이에요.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 증거 영상들을 항상 보여드린 겁니다. 이렇게 증거 영상 이런 식으로. 왜냐? 결국에는 뭡니까, 여러분들? 하락이 왔을 때, 상승이 왔을 때 결국에는 진짜와 가짜가 구별이 됩니다. 구별이 됩니다. 말로만 떠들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구별이 됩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여러분들 이제는 유튜브 방송도 함부로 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검증이 되고 그리고 인증이 된 사람들 것만 이제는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원익홀딩스, 여러분들 뭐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원익홀딩스 지금 이 밑에 보시면은 신용 물량도, 신용 비율도 지금 좀 올라가고 있죠. 그죠? 올라가고 있는데 뭐 신용이 올라간다고 해서 뭐 이 종목이 뭐 리스크가 커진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신용이 이제 좀 물량이 쌓일 때마다 주가가 좀 올라갔었던 그런 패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차익 실현 물량과 그리고 오너 리스크로 이렇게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제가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고요. 제가 또 이제 좋은 소식 있으면 제가 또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멤버십을 또 운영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제가 세 가지 반을 운영을 제가 하고 있고요. 첫 번째 양봉반은 단기 추천 주제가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단타반은 제가 아침 9시부터 3시 20분까지 진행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프리미엄은 스윙 종목 위주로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플러스로 스윙 종목 중에서도 메이저, 이 메이저의 수급이 확실하게 들어오는 종목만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들어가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 단타 이렇게, 그죠? 라이브로 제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단타반 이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또 2016년 새해부터 또 좋게 또 좋은 성적을 또 달리고 있습니다. 그죠? 저는 항상 사람들 말로만 하지 않고 다 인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멤버십 종목도 지금 보자. 오늘 테라뷰, 그죠? 테라뷰 제가 이제 1월 5일 오늘 날짜로 제가 드렸었죠. 테라뷰, 그죠? 테라뷰 이렇게 드렸었고, 그래서 오늘 29%까지 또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하루 만에. 그리고 올릭스 제가 9월 23일 날 양봉 스윙 종목 제가 말씀 제가 드렸고, 지금 계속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내일부터 제가 분할 매도 하라고 제가 말씀 제가 드렸고, 지금 47%까지 또 강한 상승세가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또 편하게 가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가입해 주시면은 또 제가 또 힘이 또 나서 또 좋은 종목들 그리고 좋은 분석을 할 수 있는 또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방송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